증오. 때로 그것은 스쳐 지나가는 감정, 마음속의 작은 불꽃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 증오가 가난과 사회적 멸시, 그리고 배신감 속에서 자라날 때 그것은 모든 것을 태워버릴 수 있는 지옥의 불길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 지옥의 불길을 강령으로, 종교로, 피의 성전으로 삼기로 결심한 자들이 나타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우리는 한국 범죄 역사상 가장 잔혹하고 병적인 범죄 집단 중 하나에 대한 기록을 열어보려 합니다. 그들은 빚 때문에 혹은 사랑 때문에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 하나의 이유, 바로 피해자가 부자라는 이유만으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지존파, 지존파라 칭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들이 탄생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사회에 대한 깊은 증오심을 품고 있던 청년 김기환에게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불공평함과 가난한 자들이 겪어야 하는 멸시를 온몸으로 느끼며 자랐고, 그 증오심은 점차 뒤틀린 철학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는 부자들이 사회의 피를 빨아먹는 기생충이며 그들을 처단하는 것은 범죄가 아니라 혁명이라고 믿었습니다. 카리스마와 교묘한 언변으로 그는 자신과 비슷한 생각을 가진 청년들을 끌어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역시 사회로부터 버림받은 젊은이들이었습니다. 학교 중퇴자, 전과자, 세상에 속지 못하고 겉도는 영혼들. 그들에게 김기환은 단순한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들의 분노를 대변하는 목소리이자 구원자이며 교주였습니다. 그들은 버려진 지하실에 모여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우며 세상에 대한 증오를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축축하고 어두운 곳에서 하나의 끔찍한 범죄 강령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계율을 정했습니다. 우리는 우리보다 부자인 자는 누구든 죽인다. 10억 원을 손에 넣을 때까지 멈추지 않는다. 배신자는 반드시 죽음으로 응징한다. 그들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비싼 차, 특히 당시 부의 상징이었던 현대 그랜저를 모는 자들, 그리고 강남의 부유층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그 지하실에서 그들은 자신들만의 의식을 치렀습니다. 서로의 피를 나누어 마시며 서로와 자신들의 살인 강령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그 피의 맹세는 불만 가득했던 청년들을 하나의 살인 집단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전쟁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먹잇감을 고문하고 처형할 아지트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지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했죠. 그들의 첫 번째 범죄는 부자를 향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들의 울타리 안에 있던 자를 향한 피로써 충성을 다지는 배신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금 마련과 조직의 규율 확립을 위해 조직을 떠났던 이전 멤버 한 명을 강탈하고 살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일종의 시험이자 남은 조직원들을 향한 경고였습니다. 그들의 첫 살인은 서툴렀지만 잔혹했습니다. 그 범죄는 그들의 계약을 피로써 봉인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입으로만 증오를 떠드는 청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실제로 움직이는 살인 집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부자들을 상대로 한 피의 전쟁을 시작하기 위해 자신들만의 지옥의 집을 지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첫 번째 살인으로 피해 계약을 맺은 그들은 그 돈으로 자신들의 전쟁을 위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김기환의 지휘 아래 그들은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경기도의 한적한 시골에 낡고 허름한 단독주택 한 채를 구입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그 집을 평범한 아지트가 아닌 부자들을 심판하고 처단하기 위한 완벽한 인간 도살장으로 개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몇 주에 걸쳐 집을 개조했습니다.
소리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지하실을 방음 처리하여 감옥으로 만들었고, 마당 한 구석에는 시신을 완벽하게 소각하여 증거를 인멸하기 위한 소각로까지 직접 설치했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충동적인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독한 증오를 바탕으로 한 아주 냉정하고 체계적인 범죄 계획이었습니다. 마침내 지옥의 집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첫 번째 사냥을 시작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들은 훔친 차를 타고 서울 강남의 부유한 동네를 어슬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눈은 사냥감을 찾는 굶주린 늑대처럼 번뜩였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당시 부의 상징이었던 고급 세단, 현대 그랜저를 모는 사람이었습니다. 며칠간의 물색 끝에 그들은 마침내 첫 번째 사냥감을 발견했습니다. 늦은 밤, 홀로 그랜저를 몰고 한적한 도로를 달리던 한 젊은 남성이었죠. 그들은 고의로 가벼운 접촉 사고를 내 남성을 차에서 내리게 만들었습니다. 남성이 차에서 내려 상황을 파악하려는 순간 그들은 순식간에 그를 덮쳐 자신들의 승합차로 끌고 갔습니다. 한순간의 비명과 함께 남성은 그렇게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경기도의 아지트, 차갑고 축축한 지하실. 남자는 정신을 차렸을 때 자신이 어두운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돈을 노린 단순 납치라고 생각했지만 곧 자신이 마주한 자들이 평범한 강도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존파 일당은 그에게 돈을 요구하면서도 그의 부유함을 조롱하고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저주하며 자신들의 계급적 증오를 퍼부었습니다. 그들은 고문을 통해 남자의 신용카드 비밀번호를 알아냈고 그의 계좌에 있던 돈을 모두 인출했습니다. 돈을 모두 빼앗은 후 김기환은 심판을 집행해야 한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손으로 만든 그 지하실에서 첫 번째 희생자를 잔혹하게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외딴 시골집 마당에서는 그들이 직접 만든 소각로가 처음으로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시시뻘건 불길이 타오르며 첫 번째 희생자를 세상에서 완전히 지워버리는 동안 그 불빛은 지옥의 사도가 된 청년들의 무감각한 얼굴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완벽하게 작동하는 인간 사냥 공장이 되었습니다. 첫 살인의 성공은 지존파 일당을 더욱 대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자신들의 혁명이 성공할 수 있다는 병적인 자신감에 차 있었죠. 그 후 몇 달 동안 그들은 서울 강남과 경기도 일대를 휩쓸며 부유해 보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납치와 살인을 계속했습니다. 중년 부부를 납치하여 돈을 빼앗고 살해한 뒤 소각로에 태워버리는 등 그들의 범죄는 점점 더 잔혹하고 체계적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들의 아지트는 이제 완벽한 살인 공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1994년 9월 그들의 연쇄살인 행각에 종지부를 찍게 될 운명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날 그들은 시골길을 드라이브하던 한 젊은 남녀를 새로운 사냥감으로 지목했습니다. 그들은 똑같은 수법으로 피해자들을 납치하여 경기도의 아지트로 끌고 갔습니다. 지하실 감옥에 갇힌 젊은 남녀는 지옥과도 같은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들의 잔혹한 고문 끝에 목숨을 잃었죠. 일당은 여성 피해자 역시 성폭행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습니다. 그녀의 격렬한 저항에 그들은 일단 그녀를 살려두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결정이 그들 스스로의 파멸을 불러올 단초가 되었습니다. 며칠 뒤 두목 김기환은 살아남은 여성 피해자를 이용해 그녀의 가족에게서 돈을 뜯어낼 계획을 씁니다. 이것은 그들이 저지른 거의 유일한 실수였습니다. 희생자를 통제된 아지트 밖으로 데리고 나가기로 한 것이죠. 김기환은 그녀를 차에 태우고 돈을 받아낼 장소로 향했습니다. 그날은 폭우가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차가 빗길에 미끄러지며 한적한 시골길 커브에서 속도를 줄이는 바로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녀는 달리는 차의 문을 열고 그대로 몸을 던졌습니다. 그녀는 빗물에 젖은 낭떠러지 아래로 굴러떨어졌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한 김기환은 차를 멈추고 잠시 그녀를 찾았지만 칠흑 같은 어둠과 폭우 속에서 심하게 다쳤을 그녀가 멀리 가지 못할 것이라고 판단하고는 그대로 현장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살아남았습니다. 부러진 몸을 이끌고 맨발로 빗속의 어둠을 뚫고 필사적으로 달렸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의 사투 끝에 그녀는 마침내 길가의 한 농가를 발견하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가까스로 도착한 한 시골의 파출소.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된 한 여성이 공포에 질려 횡설수설하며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시골 한가운데에 살인 공장이 있으며 그곳에는 지하 감옥과 시체를 태우는 소각로가 있고 자신과 함께 잡혀온 남자친구가 그곳에서 살해당했다는 이야기. 처음에 경찰들은 그녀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혹은 마약에 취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너무나도 비현실적이고 끔찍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술은 너무나도 구체적이고 일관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갇혀있던 아지트의 위치까지 정확하게 기억해냈습니다. 과연 경찰은 지옥에서 막 탈출한 이 여성의 증언을 믿고 악마의 소굴을 덮칠 수 있을까요? 처음에 파출소 경찰들은 그녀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처투성이인 채 공포에 질려 일관되고 구체적으로 진술하는 그녀의 모습에서 그들은 이 이야기가 단순한 망상이 아닐 수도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사건은 즉시 상급기관인 경기도 남부경찰청 광역수사대로 이관되었습니다. 피해자의 끔찍한 증언을 보고받은 수사팀은 이것이 자신들이 오랫동안 추적해온 부유층을 상대로 한 연쇄 실종 사건의 실체일 수도 있다고 직감했습니다. 즉시 대규모 경찰 특공대가 소집되었습니다. 그들의 임무는 피해자가 지목한 경기도의 외딴 시골집, 즉 지옥의 집을 급습하여 범인들을 체포하고 그녀의 증언이 사실인지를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둠이 내린 시골 마을, 수십 명의 경찰 특공대원들이 소리 없이 목표가 된 집을 완벽하게 포위했습니다. 집 안에서는 불빛이 새어 나오고 있었죠. 범인들은 자신들의 아지트가 발각되었다는 사실은 꿈에도 모른 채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진입 명령형이 떨어졌습니다. 특공대원들이 순식간에 문과 창문을 부수고 내부로 진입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습격에 지존파 일당은 저항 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 모두 그 자리에서 제압되었습니다. 불과 몇 분 만에 대한민국을 공포에 떨게 했던 살인 집단은 허무하게 종말을 맞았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생존자의 끔찍한 증언이 사실인지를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생존자의 진술에 따라 그녀가 갇혀있던 지하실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그녀의 말 그대로 외부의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는 방음 처리된 감옥이 있었습니다. 아직 온기가 남아있는 희생자의 것으로 보이는 족쇄가 바닥에 나뒹굴고 있었죠. 그리고 마당 구석, 그곳에는 그녀가 말했던 바로 그 소각로가 있었습니다. 소각로 문을 열자 아직 다 타지 않은 뼈 조각과 역한 인체 연소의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집안에서는 그들이 살해한 다른 희생자들의 소지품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생존자의 믿을 수 없었던 이야기는 모두 끔찍한 사실이었습니다. 지옥의 집은 실존했고 그곳의 악마들은 이제 모두 체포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공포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들이 저지른 범죄의 전체 규모와 상상을 초월하는 그들의 끔찍한 살인 철학이었습니다. 이제 모든 진실은 취조실에서 그들의 입을 통해 밝혀질 것입니다. 취조실 안 지존파 일당은 일반적인 범죄자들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에게서는 후회나 죄책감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범죄가 사회악을 처단한 정의로운 행위였다는 듯 오만하고 당당한 태도를 보였죠. 그들은 경쟁이라도 하듯 자신들이 저지른 끔찍한 범죄들을 상세하게 그리고 자랑스럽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자백을 통해 대한민국 사회는 자신들의 발밑에 이토록 끔찍한 지옥이 존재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강도가 아니었습니다. 부유층에 대한 극단적인 증오심으로 똘똘 뭉친 살인 집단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살인 행위를 부자들에 대한 심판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수사관들이 시신을 어떻게 처리했는지를 추궁했을 때 마침내 이 사건의 가장 끔찍하고 비인간적인 진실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두목 김기환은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으로 자신들이 희생자들의 인육을 먹었다고 자백했습니다. 그는 담력을 키우고 인간성을 버리기 위해 희생자의 간을 구워 먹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죄책감 없이 살인을 계속하기 위한 그들만의 끔찍한 의식이었던 것입니다. 이들의 자백은 대한민국 전체를 경악과 공포에 빠뜨렸습니다. 이후 열린 재판에서 지존파 일당은 법정에서도 전혀 반성하는 그 기미를 보이지 않으며 자신들의 범죄를 정당화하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재판부는 이들을 우리 사회의 근간을 위협하는 반사회적 범죄 집단으로 규정하고 김기환을 포함한 조직원 전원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쇄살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사회의 깊은 계급 갈등과 소외된 계층의 분노가 뒤틀린 리더를 만나 얼마나 끔찍한 폭력으로 폭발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비극적인 증거였습니다. 지존파라는 악마는 처단되었지만 그들을 만들어낸 우리 사회의 어두운 그늘은 여전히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무거운 과제로 남았습니다.